자, 정리하면 수열이 있을 때 음, n이 한없이 커질 때 이 수열이 어떻게 되는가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게 수열의 극한이죠. 그래서 n이 한없이 커질 때 어떤 값에 가까워진다. 그러면 우리가 그 수열을 수렴한다고 하고, 기호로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은 알파다 이렇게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까워지는 값이 있으면 그 수열은 수렴을 하는 거고, 그런 값이 없다. 그러면 발산한다 고 하죠. 발산하는 경우를 우리가 봤는데, 발산하는 경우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수열이 한없이 커지거나 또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수열 an이 한없이 작아지거나 또는 뭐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는 게 아니라 뭐 왔다 갔다 진동하는 경우 등이 있다는 걸 봤어요. 자, 이제 어, 유형 문제로 같이 살펴볼게요. 자, 여섯 가지 수열에 대해서 수렴과 발산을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첫 번째 수열부터 봅시다. 어, 우리가 특별한 기술은 없죠. 수렴하고 발산하는지를 사실은 그냥 그 수열을 보고 어떻게 될까 이렇게 짐작하는 거예요. 음, 조금 막연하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자, 일단 이 수열을 봅시다. 수열을 써보면 첫 번째 항은 일분의 삼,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오, 세 번째 항은 삼분의 칠. 자, 이렇게 나가요. 자, 어떻게 될지 짐작이 가는 친구들은 그게 답이겠죠? 네. 수렴을 할지 안 할지 짐작이 가면 이제 수렴하는 값을 써주면 되는데, 자, 이게 이제 첫 시간이니까 우리가 음, 함수의 극한을 배웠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죠. 자, 이거를 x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보는 거예요. 자, 이거 그래프는 이렇게 이렇게 나눠서 쓰면 결국은 x분의 일 플러스 이죠. 자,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두 알겠죠? 자, 점근선을 이로 하고 이에 가까워지는 유리함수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 여기서 수열의 극한은 n이 일일 때, 뭐 n이 이일 때, 자, 이렇게 삼일 때 찍히는 점들이에요. 당연히 어디로 가까워질 거냐면 이 점근선에 가까워지겠죠. 뭐 이렇게 쉽게 알아볼 수도 있죠. 우리가 그래프를 계속 그릴 건 아니지만 첫 시간이니까 뭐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얘는 수렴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극한값은 이다. 뭐 이렇게 쓸까요? 극한값은 이다. 자, 두 번째 수열 봅시다. 자, 두 번째 수열 쓰면 음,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분의 일, 두 번째 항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네. 분모만 계속 커지면 x분의 일이랑 비슷해지겠죠? 자, 뭐 이것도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면 x축, y축, 원점, 마이너스 루트, 뭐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일을 그려야 되는데 뭐 어쨌거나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 얘도 역시나 n이 한없이 커지면 어디에 가까워지나 뭐 이렇게, 자, 이 점이 어디에 가까워지겠어요? 당연히 점근선인 x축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얘는 영에 수렴한다. 이렇게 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자, 이것도 수열을 한번 써봅시다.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두 번째 항은 이분의 일, 세 번째 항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네, 어떻게 될지 알겠죠? 계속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왔다 갔다 하니까 이런 건 수렴하는 값이 없죠. 그래서 이것은 발산한다. 네 번째 수열. 자, 네 번째 수열 사인이죠. 그래서 사인 함수 보면 어, 일단 뭐 값을 직접 구해도 되죠. 뭐 예를 들어서 사인 사분의 파이, 사인 사분의 이 파이, 사인 사분의 삼 파이. 그래서 이거 다 얼마인지 알겠죠? 사인 그래프 그려보면 사인은 그래프가 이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주기함수죠. 아이고, 일. 자, 그러면 자, 이 각이 첫 번째 각이 사분의 파이. 자, 여기가 파이니까 여기가 반이고 여기가 사분의 파이 요 정도 되겠죠? 사분의 파이일 때, 이분의 파이일 때, 사분의 삼 파이일 때, 파이일 때, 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자, 사인 함수가 주기함수니까 자, 지금 빨간 점들도 계속 이런 식으로 찍혀 나갈 거다. 역시나 수렴하는 값은 없고 수렴하는 값이 없을 때는 우리가 발산이라고 하고 있죠. 자, 다섯 번째 로그 함수네요. 자, 로그 함수 아, 로그 함수? 자, 네. 로그가 들어간 수열이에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첫 번째 항은 로그 이의 사, 두 번째 항은 로그 이의 오. 자, 이런 식으로 이 뒤에 진수 자리가 계속 계속 커져요. 그럼 결국 이 로그 값들도 계속 계속 커지겠죠? 자, 얘는 어떻게 될 것이냐? 어딘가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계속 커지겠죠. 이럴 경우 우리는 발산이라고 하죠. 요거는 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수렴하는 수열이 아니다. 자, 여섯 번째 수열 저, 어, 써보면 첫 번째 항, 음, 영, 두 번째 항도 영, n이 삼이어도 영. 이거는 계속 영이니까 당연히 영에 수렴하는 수열이 되겠죠. 자, 첫 시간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 정리, 아, 개념 설명이 끝나고 정리하라고 할 때 노트, 어, 노트인 공간에다가 뭐 여러분이 이제 기억을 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 보세요. 그러니까 쓰는 게 가장 기억에 오래 남으니까, 아, 보고 쓰는 거 말고 덮어놓고 써보는 거. 그러니까 설명이 끝난 다음에 설명을 받아 적으려고 하지 말고 설명이 끝난 다음에 내가 기억할 수 있는 것들을 끄집어내보는 거. 이게 공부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갖고 있는 기억들을 끄집어내는 연습을 해보려고 만들어진 게 이 노트 정리거든요. 그래서 개념 설명이 끝나고 정리하세요 할 때는 내가 들은 내용을 내가 얼만큼 설명해낼 수 있나를 요, 요 노트 정리라는 공간에다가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개념 유형 문제가 끝났으니까 여러분은 삼 페이지에 있는 유형 문제 어, 일 번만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일 번을 풀어 보시고요. 자, 다음 시간은 이제 수열의 극한값의 계산을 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